오늘은 제가 줄리엣의 1일 매니저가 되려고 합니다. 오늘 줄리엣 일상을 제가 매니저가 돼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줄리엣님 준비되셨습니까?
Yeah.
그럼 가겠습니다.
I'm ready. Yeah, let's go. Deanie is carrying my bag for me because it's so heavy. Every time I bring it, my back hurts, so. Oh, what a gentleman.
오늘은 제가 줄리엣의 1일 매니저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방을 들어줘야 됩니다.
<laughs> Thank you.
지금 줄리엣은 제가 짐을 들어줘서 기분이 좋다고 지금 노래 부르고 있어요.
Yes.
다음 그 노래 한번 불러줘.
Everybody love, everybody cry.
<laughs> 이거 광고 아니야?
<laughs> Yes. <laughs>
무슨 광고였는데? Insurance 광고였나?
I don't know, I forgot. I just heard it a lot.
아무튼 그만큼 지금 기분이 좋다는 겁니다. 이제 스튜디오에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은 줄리엣과 매니저로서의 일을 한번 잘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akeup. Goodbye. I mean, see you soon.
뭘 goodbye야. <laughs> See you soon.
<laughs>
가겠습니다. 여기가 오늘 줄리엣이 일할 스튜디오입니다. 아직 아무도 안 왔나 봐요. 줄리엣이 가장 먼저 왔어요. 가방 여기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줄리엣이 일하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한번 어떻게 하는지. 이게 줄리엣의 메이크업 도구입니다.
Yep.
먼저 이번에 미국에서 샀던 그 화장품들입니다.
Mm-hmm.
진짜 많다. 여기 보시면은 이쪽이 촬영하는 곳 같고, 이쪽 줄리엣이 하는 쪽이 이제 메이크업 받는 쪽, 그리고 이쪽이 약간 드레스룸 같은 곳인 것 같아요. 공간도 넓고 소품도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은 그런 스튜디오네요. 줄리엣이 이런 곳에서 일을 했다니 뿌듯합니다. 오늘은 매니저 역할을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줄리엣 팀들이랑 모델들이 마실 커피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그게 매니저의 또 다른 역할 중에 하나죠. 저기 같이 이제 줄리엣이랑 촬영할 모델인데 줄리엣은 지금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서 이 모델 친구랑 같이 음료수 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줄리엣이 화장실 가서 휴지 좀 가져오라 그래서 지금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2층.
지금 계속 잡일 같은 걸 하고 있어요. 줄리엣이 해달라는 잡일들. 아준 화장지가 어딨냐. 지금은 줄리엣이 메이크업하고 있는 과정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줄리엣 밑에 앉아있는 친구가 오늘 모델이고, 줄리엣은 이 모델의 컨셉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She's timeless. <laughs> Timeless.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딱히 제가 도와줄 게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저기에서 하고 있는 작업들 그냥 구경하면서 도움 줄 거 있나 그냥 서성거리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되고 추가로 메이크업 조금 더 만지는 것 같아요.
Oh, is it from the makeup artist? I mean the hair artist.
와, 저는 지금 메모리가 꽉 찬 줄 모르고 메모리 카드를 하나도 안 챙겨왔어요. 그래서 좀 다시 집에 가야 됩니다. 집에 가서 메모리 카드를 하나 챙겨서 촬영을 하려면은 써야 되기 때문에 좀 다시 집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곧 뵙겠습니다.
제가 메모리 카드가 꽉 차서 다시 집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 촬영은 이미 끝나 있었고 지금 두 번째 촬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 이름은 줄리아예요. 그 옆에 있는 친구는 줄리엣이고. 여러분은 지금 프로 메이크업 아티스트 줄리엣을 보고 계십니다. 모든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Yeah, we done her makeup.
저 뒤에는 메이크업이 잘 된 줄리아가 보입니다.
She looks gorgeous. <laughs> Amazing. Nicki Minaj.
여기 뒤에는 지금 촬영을 준비하고 있고 줄리엣은 이제 화장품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I don't remember ever.
이제 지금 두 번째 메이크업까지 끝내고 줄리앙은 잠깐 break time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하나 봐요.
Yeah, I'm watching.
지금 마지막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Ooh, great.
지금 모든 메이크업을 마치고 진이 빠지신 줄 부장님.
If you guys think doing makeup's easy, you're wrong. It's not easy. It's difficult.
저희는 오늘 하루 모든 작업을 마치고 집에 갑니다.
Yeah, we're going home.
네, 하루 동안 힘들었어요.
Yeah.
줄리엣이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We're gonna eat.
깨닫는 하루였습니다. 줄리엣 수고했어.
Thank you.
네, 그러면은 오늘 매니저 일은 이만 마치고 저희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촬영을 마치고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Yep.
좀 전에 저희가 맥도날드 가서 저녁 빨리 후딱 먹었어요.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오늘 메이크업 촬영을 저는 매니저로서 다녀왔는데 저는 어차피 보조 역할을 했지만 이제 메인을 맡아서 한 줄리엣은 허리도 아프고 이렇게 아이디어도 계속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할까 생각하느라 되게 쉽지 않은 그런 시간이었어요.
Yeah, my back hurts. Yeah. Yeah, and one time with the second concept, like I started to do it, but it was freestyle because I didn't have a plan, and I started to do her makeup, and then I was like, I'm gonna restart. So I erased all of it, her whole face, and then started again.
야.
So I was just like, oh my gosh, it's a really long time.
근데 오히려 마지막, 아니, 두 번째 그 걱정했던 그 메이크업이 잘 나와가지고 네.
I mean, it was good. Anyway, I already knew I could do a good job, but it was kind of like a first time, so.
워낙 메이크업을 잘 하시는 분이라 네. 혹시나 줄리엣 메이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 줄리엣 연락을 주세요.
Yes, contact me. And look forward to it. We're gonna do him.
I'll do his makeup for a video, so Yes, you will.
전 안 합니다. 오늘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 그리고 매니저로서 하루를 보낸 저희 영상 잘 봐주시고 다음 영상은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Bye!
Bye 빠꾸.